이게 아닌데요. 예, 이걸 안 바꿨네요. 예, 다윗과 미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는 한 쌍의 남녀는 다윗과 미갈입니다. 다윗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새의 아들로 골리앗을 물리친 장수죠. 그리고 전쟁에만 나가면 엄청난 전공을 세우고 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여자들 치고 다윗을 좋아하지 않는 여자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여자는 미갈입니다. 그 당시 여성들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왜? 사울 왕의 딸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다가 매력을 지닌 사람들이었어요. 다윗은 용맹한 장수로 전공을 세운 매력이 있었고, 또 이 미갈은 얼굴도 이쁘지만 왕의 딸이라는 아주 귀한 신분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 둘을 가리켜 선남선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은 잘 어울렸는데 아무리 둘이가 매력이 있어도 둘이 서로 좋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어지지가 않겠죠. 제가 저희 집사람을 처음 봤을 때가 사무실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여자가 저한테 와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띠용 한 거예요. 너무 이쁜 거예요. 머리가 그때는 금색으로 염색을 했는데 웨이브를 딱 줘가지고 금색 일을 딱 하고는, 그리고 빨간색 코트를 입고 왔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인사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나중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나한테 잘 보이려고 그렇게 하고 왔구나. 근데 전혀 그게 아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저희 집사람을 보면서 매력을 느꼈어요. 아, 정말 이쁘구나. 근데 너무 화려해서 남자들은 그렇잖아요. 여자만 보면 찍어 붙이잖아요. 나랑 어떻게 될까? 나랑 어떻게 될까? 남자들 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사람 그렇지 않습니까? 이럴 때 예라고 좀 해주세요. 저를 도와주셔야죠. 예. 남자들 다 그렇잖아요. 왜 아닌 척하고 그러세요? 지나가는 여자만 보면은 저 여자하고 나하고 어울리나 이거 다 하잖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주성 집사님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저도 한번 찍어 붙여봤죠. 저희 집사람이랑 저랑. 근데 너무 화려하고 차도 막 소렌토 끌고 다니고 이래서 나랑은 안 어울리겠다. 매력은 있는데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겠지. 그리고 너무 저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이야. 뭐 그렇게 생각하고는 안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이처럼 아무리 이 여자도 이쁘고, 물론 저는 그렇게 매력적인 남자는 아니었습니다만 이 남자도 매력적이더라도 둘이 사랑하지 않으면 이어지지가 않겠죠. 그랬는데 이 둘이 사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 사무엘상서 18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겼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미갈은 그 당시 많은 여자들과 똑같이 다윗을 사랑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부릅니다. 그런데 사울은 다윗을 미워해요. 그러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계략으로 네가 블레셋 남자들의 성기 표피를 100개를 잘라오면 내 딸과 결혼시켜주겠다 해요. 자, 그런데 혼자 가가지고 어떻게 군인들 100명의 목숨을 죽이고 온단 말입니까? 근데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고 못하겠던데요 한 것도 아니고 겨우 100개 맞췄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몇 개를 잘랐을까요? 200개를 잘라온 거예요. 200명을 죽인 거예요. 그건 뭔 말이에요? 내가 이 미갈과 결혼을 너무너무 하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력 있는 두 사람이 서로 사랑을 하게 될 때 뭘 하게 돼요? 결혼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둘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둘에게 시련이 닥쳤어요. 첫 번째로 시련이 닥친 사람 누굽니까? 다윗입니까? 미갈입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어떤 시련이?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한테 가서 왜 내 남편을 죽이려고 하세요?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이 미갈이 어떻게 할까요? 다윗을 숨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군인들을 보내니까 어떻게 했어요? 밤중에 자기 남편이 자는 것처럼 이렇게 베개로 이렇게 해놓고는 창밖으로 도망을 치게 해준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버지 명을 어겼으니까 자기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미갈은 그렇게 될 거라는 거를 각오하고는 다윗을 도피시켜줍니다. 그래서 다윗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이 미갈 때문에 놓쳤어요. 그래서 미갈은 어떤 벌을 받게 될까요? 다른 남자한테 시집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랑도 없는 다른 남자한테 미갈은 시집갑니다. 자, 그러면 미갈로부터 이렇게 구출함을 받은 다윗은 미갈에 대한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까요? 배신감? 아니죠. 사랑의 마음이죠. 나를 도망시켜주고 목숨을 걸고 나를 보내줬는데, 그러면서 다윗이 몇 년 동안 도망을 다닙니까? 15년 동안이나 도망을 다닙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결혼을 해요, 안 해요? 결혼을 해요. 결혼을 왜 했을까요? 사랑 때문에 결혼했다기보다는 상황 때문에 한 것이 많아요. 특별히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과 결혼한 건 뭡니까? 그 아비가일의 도움도 받아야 되고 그 나발의 그 세력을 누르기 위해서 결혼을 했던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다윗은 도망을 다니면서 6명의 부인을 둡니다. 6명의 부인을.
6명의 부인을 뒀으면 미갈을 잊을 만도 하죠. 다윗이 어떻게 할까요? 미갈을 데려오라 합니다. 언제? 내가 왕이 됐을 때. 남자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뭐 찌질이 갖고 직장도 없고 할 때는 여자친구한테 당당하게 못 나가다가 딱 취직을 했다. 꽃다발 딱 들고 가서 자기 나 이번에 취직했어. 결혼해줘. 뭐 그런 프로포즈를 받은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남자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다윗이 자기가 당당해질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6명의 부인이 있지만 자기 아내를 데리고 오고 싶어서 이미 다른 남자랑 결혼했지만 자기 아내를 데려오려고 그래서 결국 데려오게 된 겁니다. 이게 뭡니까? 다윗은 이 미갈을 의지했고 미갈도 다윗을 의지한 거예요. 이게 뭡니까? 사람이 결혼하고 나면 사랑만 갖고 사는 게 아니라 서로를 의지하는 대상으로 서로를 도움을 주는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우리는 결혼 전에 매력을 갖춰야 됩니다. 결혼 전에 너무 퍼져 있고 자기를 안 가꾸면 결혼 못 합니다. 남자들은 실력을 갖춰야 되고 뭐 인품도 갖춰야 되고 외모도 갖춰야 되겠죠. 여자들은 뭐니 뭐니 해도 미모를 갖춰야 되고 또 뭐 요리도 잘해야 되고 또 성격도 좋아야 되겠죠. 그렇게 매력을 갖춘 두 남녀가 있는데 서로가 안 좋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서로가 좋아한다면 사랑을 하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겠죠. 근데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서로가 의지하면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갑니다. 근데 결혼 생활이 항상 이런 꽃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일이 생깁니까? 서로에게 갈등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 갈등을 잘 넘어서지 못하면 파국에 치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과 미갈의 갈등의 상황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 다윗성으로 가지고 옵니다. 근데 너무 기쁜 나머지 왕의 옷을 벗어버리고 이렇게 제사장의 옷을 입었어요. 제사장들은 흰색 옷을 입고 파란색 에봇, 조끼 같은 걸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 에봇을 입고 춤을 추는데 이 창가에서 누가 보고 있습니까? 미갈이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미갈이 이 다윗을 보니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왜? 왕이 채통도 없이 신하들과 함께 춤을 추고 있으니까 한마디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미갈이 좀 세게 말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몸을 드러내셨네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좀 세죠, 그죠? 그냥 살짝이 여보 왜 그랬어요?
전하, 왜 그랬습니까? 그냥 점잖게 하시지. 이랬으면 됐는데 이 미갈이 너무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한 거예요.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옷을 야하게 입고 다니고 싶어하는 여자들, 자기 신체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여자들이 보면은 막 그런 거를 즐기잖아요. 그래서 다른 남자들의 시선을 즐기지 않습니까? 아닙니까? <laughs> 그런 여자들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여자들은 보면은 일부러 야한 옷, 달라붙는 옷을 입고 다니면서 다른 남자들이 자기를 봐주길 바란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여자에다가 다윗을 빗댄 거예요. 그래서 방탕한 자가 이게 야한 옷을 입고 다른 남자들의 시선을 즐기는 여자예요. 그런 여자들처럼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기분이 나빠요, 안 나빠요? 나쁘죠? 근데 다윗도 실수한 거예요. 다윗이 기분이 나빠도 아, 여보 미안해요. 내가 좀 너무 실수를 했네. 다음부터는 안 그렇게. 이렇게 하면 100점. 근데 어허, 남편이 하는 일을 왜 그래? 이렇게 하면은 한 80점은 될 텐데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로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노래. 이건 뭔 말입니까? 내가 왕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요, 더 결정적인 얘기가 뭔지 아세요? 22절에 보면 이렇게 다윗이 얘기합니다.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미갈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미갈 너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미갈이 자기를 얘기할 때 자기를 계집종이라 그랬거든요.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걸 딱 대받아 친 거예요. 여러분 부부싸움 하듯이. 그래서 나는 너에게는 존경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갈도 기분 나쁘고 다윗도 기분 나쁜 거예요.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하나님이 어떤 벌을 내렸죠? 미갈이 평생 임신을 못하는 벌을 내렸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끝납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과연 미갈만 벌 받았을까요? 미갈만 벌 받았을까요? 다윗은 벌 안 받은 거예요? 다윗은 뭘 잃었어요? 아내를 잃은 거예요. 여섯 아내와도 바꿀 수 없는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15년 도망을 다니면서도 데리고 오려고 했던, 당당해지고 왕이 되면 첫 번째로 데리고 오려고 했던 그 미갈을 지금 잃어버린 거예요. 남자도 후회하는 거죠. 보통 남자들이 보면 여자가 잘못을 해도 자존심이 세가지고 여자를 내쳐버리는데 결국 손해는 남자예요. 여자분들이 밥 해주지, 빨래 해주지, 살림 살아주지, 애들 키우지 얼마나 수고 많이 하는데 자존심 세우고 여자가 좀 실수했다고 나가! 이렇게 해버리면 그 일을 다 누가 할 겁니까? 이거는 다윗도 무슨 문제가 있는 거예요? 다윗도 손해를 보는 거예요. 지금 아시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을, 물론 이게 여러 가지 주석도 살펴봤습니다만 다 거의 다가 미갈의 잘못으로 돌려요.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미갈만 잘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실수는 다윗이 한 거예요. 아니, 왕인데 채통을 지켜야지 이렇게 막 미친 듯이 춤추고 하는 거는 잘못된 거죠. 그리고 미갈이 이런 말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미갈도 잘못했죠. 정중하게 얘기를 해야지. 길거리에 야한 옷 입고 다니는 여자처럼 그렇게 배꼽이나 드러내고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윗이 버럭한 거예요. 이건 뭡니까? 양쪽이 다 잘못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표면적으로는 미갈만 임신 안 시켜서 벌을 준 것 같지만 사실은 다윗도 벌을 받은 거예요. 자기가 그토록 사랑했던 여인을 잃어버렸으니까. 자, 이렇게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왜 미갈은 다윗을 비난했고 다윗은 왜 미갈에게 존경을 받아야 되겠다는 말을 했을까? 왜 그럴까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죠? 신분제 사회예요. 신분제. 미갈은 왕족이에요. 다윗은 천민 양치기, 양치기. 신분이 하늘과 땅 차이라고요. 신분에 대한 자존심과 컴플렉스가 있었던 겁니다. 미갈은 신분에 대한 자존심. 나는 왕족이고 너는 천민이고, 다윗은 신분에 대한 컴플렉스. 나는 천민이고 미갈은 왕족이고. 이거를 서로가 절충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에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미갈은 다윗을 굉장히 업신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좋을 때는 좋은 거예요. 서로가 잘하고 좋을 때는 단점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서로가 관계가 소원하거나 서로가 좀 불편해질 때는 단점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그동안 저 사람에 대해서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가 싸움을 하게 돼 있는 거죠. 미갈과 다윗은 마음 한켠에 단점들을 숨겨놓고 있었던 거예요. 미갈은 나는 왕족이고 당신은 천민이라는 거. 다윗은 나는 천민이라는 거. 그걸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이 본문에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미갈은 자기 남편이 왕인데도 불구하고 왕 앞에 가서 이런 모욕적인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나는 왕족이라는 그런 자존심 때문에 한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나는 계집종이라 너에게만은 존경을 받아야 되겠다. 이게 뭔 말이에요? 내가 비록 천민이지만 나는 네 남편이야. 나는 너를 데리고 왔어. 15년 동안 기다렸어. 근데 네가 날 무시해. 그러면 안 돼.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미갈도 벌을 받고 다윗도 벌을 받은 거예요. 여기서 나타나는 문제가 뭡니까? 결혼의 완성, 남녀의 완성은 뭐다? 존중이라는 거예요. 존중. 서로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는 남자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근데 매력을 가진 여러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두 사람이 바바박 불꽃이 튀어가지고 서로 결혼을 딱 합니다. 결혼을 해서 신혼생활 동안에 사랑이 넘칩니다. 그래서 방구를 껴도 좋고 트름을 해도 좋고 뭐 눈곱이 껴도 좋고 머리를 안 감아도 좋고 입냄새 다 좋아요. 그냥 다 좋고 사랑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서로가 힘들면은 아내가 배가 부르면은 뭐 산에 가서 산수유라도 따주고 딸기라도 구해다 주고. 저는 집사람이 뭐 먹고 싶다 했더라? 자두가 먹고 싶다 그랬는데 데미소다를 사다 줬거든요. 지금도 그 얘기를 해요. 지금도. 왜 자두를 안 사주고 데미소다를 사줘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그만큼 무심했던 거죠. 그러니까는 그렇게 이제 서로가 막 도와줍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제 애기도 어느 정도 키우고 남자도 직장이 안정되고 여자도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안정이 되고 뭐 또는 돌아가시거나 그렇게 되면 뭐가 나와요? 자기가 나오는 거예요. 남자는 남편으로서 대우를 받고 싶고 아내도 그동안에 대우 못 받은 걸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에 대해서 약점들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내가 갈 곳 없는 저 여자를 구제해줬더니 이제는 나한테 큰 소리 치네. 그리고 외모도 별로 안 좋고 직장도 별로 안 좋은 저 남자 내가 결혼해줬더니 이제는 저렇게 안 해. 돈도 많이 못 벌어오면서 막 그러면서 서로가 으르렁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오늘 다윗이 실수한 것처럼 누가 실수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붙는 겁니다. 여봐! 일로 와봐야! 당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전에도 이렇게 하더니. 그러면 당신은 뭐 똑바로 했어? 당신 요즘 음식을 똑바로 해. 애들 똑바로 키워. 그러면서 나한테 이런 말을 자기 있어. 당신 요즘 얼마나 벌어다 주는데 양말이나 거꾸로 벗어놓고 말이야. 그럴 거면 나가야! 이러면 어디서 남편한테 나가라 그래. 네가 나가! 이게 뭐죠? 결혼의 마무리를 짓지를 못하는 거예요. 웃는 분들은 자기 얘기 거로 알고 있겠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요, 사랑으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살다 보면 이제 사랑은 유효기간이 있어요. 사랑은요, 유효기간이 있어요. 사랑이 지나면 의리로 삽니다. 의리로. 의리도 유효기간이 있어요. 저 사람이 잘 못해도 의리로 봐주다가 결과적으로 내 눈에 저 사람의 단점이 보이고 문제가 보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존중해 주는 거예요. 존중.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해줘야지, 내가 저걸 고쳐야 되겠다 생각하면 싸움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많은 가정이나 부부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내가 저걸 고치든지 안 보든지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안 고쳐지면 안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참고 서로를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면 서로가 피해를 안 보게 되는 것이 사랑의 완성, 결혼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과 미갈은 우리에게 그 교훈을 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과 미갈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서로가 매력이 있었고 서로 사랑했고 그래서 결혼했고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챙겨주고 해서 지금까지 잘 왔어요. 그래서 이제 한 집에 살게 됐어요. 근데 미갈의 마음속에 여전히 나는 왕족이고 저 사람은 천민이다. 또 다윗도 내가 남편인데 날 무시해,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드러낸 결과로 미갈은 임신을 못하고 다윗은 아내를, 사랑하는 아내를 잃어버리는, 물론 죽은 건 아니지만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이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이상 간 분들은 사실 의리로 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아직도 사랑으로 사시는 분들이 계시죠. 예, 제 눈에도 많이 보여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없으면 못 살고 서로 장난치고 이런 분들 제가 봅니다만은, 뭐 저도 사랑으로 삽니다. 저도 여전히. 예. 저희 집사람이 항상 그래요. 여보, 우리는 언제까지 사랑하게 될까? 그럴 때 우리의 사랑의 유효기간은 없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laughs> 예, 걱정하지 말라고. 뭐 갱년기 오면 <laughs> 수상합니까? <laughs> 수상해 하지 마세요. <laughs> 저 바람 피우고 그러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 말 하면 진짜 바람 피우는 사람인데, 예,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결혼을 해보니까요, 서로가 단점이 안 보일 수가 없겠더라고요. 서로가 단점이 보이고 그러다 보면 의리로 사는 거예요. 의리로. 자식들 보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자식들 결혼시키고 나면 이제 그 다음은 내가 못 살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죽을 때까지 서로가 같이 가려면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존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매력으로 서로 사랑하고 의지하다가 우리가 이제 의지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이제 내가 돈도 많이 벌고 살 만큼 하면 이제 서로가 갈 길 가려고 할 때 우리가 끝까지 결혼을 갈 수 있는 거는 존중입니다. 존중의 마음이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사람의 단점을 내가 잊어버려야 돼요.
미갈은 다윗이 천민 출신이라는 걸 잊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내 남편이다. 내 하늘 같은 남편이다 생각을 해야지, 저 사람은 천민이고 저 사람은 우리 아버지 부하였고 이런 생각하면 남편이 존중이 되질 않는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미갈이 무슨 얘기를 해도 저는 왕족이라서 나한테 함부로 말한다. 그게 아니라 나를 돌아보고 그래 내가 실수를 했으니까 저런 얘기를 하지. 내가 이번에 넘어가야지. 이래야지. 괜히 자격지심으로 내가 지는 왕족이고 나는 천민이라고 나한테 저렇게 함부로 막 하나 이렇게 미갈처럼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 부부관계가 다윗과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아내는 아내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서로 존중을 해야 사랑은 완성되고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서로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우린 이 말씀 가지고 뭐만 얘기해요? 아내는 남편을 존경해야 된다. 이 얘기만 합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 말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남편들 똑바로 하세요. 이 말은 똑같은 말이에요. 남편도 아내를 존경해야 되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라 이 말입니다. 여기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뭐같이? 자신같이. 여러분 뺨 때려보세요. 아이고야, 너무 세게 때렸다. 여러분 자기가 뺨을 때릴 때 악소리 나게 때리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내가 내 몸을 해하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팔은 안으로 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내를 사랑할 때 자기 몸같이 사랑하는 말은 존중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분 좋을 땐 사랑하고, 내가 기분 나쁠 땐 막 하고, 내가 돈 있을 때는 선물 주고, 내가 돈 없을 때는 박박 긁어서 나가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아내를 존중하라는 거예요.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것은 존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내도 남편을 존중하고. 이 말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존중하라는 말이지, 아내는 내가 기분 좋으면 사랑하고 기분 안 나쁘면 그냥 무슨 개가 집에 키우는 애완동물이 와서 꼬리 흔들면 사랑해주고 안 보이면은 뭐 밥도 안 주고 이런 식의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남편도 아내를 존중하고 아내의 실수나 아내의 부족한 점이나 이런 거를 존중해주고, 나와 성격이 달라도 존중해주고, 아내도 남편이 돈 못 벌어오고 예전 같지 않고 실수를 해도 남편을 존중해주고, 이렇게 할 때 후회할 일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해서 요즘 황혼 이혼이 급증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이혼율이 높아가는 거예요. 부디 오늘 이 말씀을 꼭 가슴에 새기시고 나는 과연 아내를 존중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남편을 존중하고 있는가를 돌아봅시다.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더 결혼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다윗과 미갈과 같은 그런 부부관계가 되지 마시고 아브라함과 하와와 같이 아니면 이삭과 리브가와 같이 끝까지 죽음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